일단 이 원의 중심이랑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한번 구해봅시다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팔은 영이랑 영, 영 사이의 거리를 d라고 잡는다면 d는 루트 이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팔, 그러면 사 루트 이. 그럼 이 거리가 최소값일 때 이 정삼각형의 넓이도 최소값이 될 거고 이만큼 길이가 최대값이 되는 건데 이렇게 됐을 때가 정삼각형 넓이가 최대가 되는 거겠네. 그러면 이 점이 여기 있었다라고 잡는다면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만들어질 거고 정삼각형 높이의 최대값은 사 루트 이 플러스 이 루트 이, 그럼 최대값은 육 루트 이가 될 거고 정삼각형 높이의 최소값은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, 그러면 이 루트 이가 되는 거네요. 그러면 이 정삼각형의 닮은 비는 이 루트 이 대 육 루트 이, 간단하게 하면은 일 대 삼이 되는 거네. 그럼 넓이 비는 닮은 비의 제곱이니까 일 대 구가 되겠네. 그럼 답은 삼 번.